과방위 전체회의 회피용으로 1일짜리 가짜 입원한 것 아닙니까?
우리 존경하는 위원장님은 의사 면허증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우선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립니다. 방통위원장 이진숙 위원장이 오늘 출석하지 않았습니다. 불출석 사유가 건강 이상으로 입원입니다. 어제 이진숙 위원장은 용산에 가서 대통령과 면담하고 그 면담 과정이 방송을 통해서 중계된 바 있습니다. 그것을 고려할 때 저희는 이 불출석 사유서를 승인할 수가 없었습니다.
과방위 전체회의 회피용으로 1일짜리 가짜 입원한 것 아닙니까?
바로 뭐 꾀병이다 그러고 도망갔다 그러고 그렇게 악마화시키는 이유가 전 모르겠습니다. 3일 동안 아침 10시부터 밤 12시까지 꼬박 하셨습니다. 초유의 청문회 아닙니까?
우리 존경하는 위원장님은 아마 의사 면허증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난번에는 뇌 구조가 이상하다라고 진단을 내리셨는데 디스크에도 어떻게 믿지 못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위원장님 의사 면허증 있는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. 네.